이 영상은 제 채널 영상 모음집입니다. 보신 분들은 그냥 스킵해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안에 오래된 노포 고깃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인천 주안에 위치한 왕소금 주먹고기입니다. 역세권이 아니라 찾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용일 사거리에서 걸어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지도를 잘 보고 오셔야 하고요. 주차장이 따로 없는 점 참고 바랍니다. 주안에서 꽤 오래된 주먹고깃집이라고 하는데 간판에서부터 소주 한잔 땡기는 노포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사실 가격이 저렴한 주먹고깃집을 많이 다녀봤는데요. 막 맛있다, 가성비가 좋다 라는 식당은 별로 못 봤습니다. 오늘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금요일 저녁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거리가 한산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굉장히 협소하며 테이블 6개가 있습니다. 3팀 정도 손님밖에 없었는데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약간의 시끌벅적 분위기였습니다. 일단 내부도 허름한 느낌이 나서 합격입니다. 이 자리에서 20년 동안 장사를 하셨다는데 예전엔 할머님이 하셨다가 젊은 사장님으로 바뀐 건 6년 정도 됐다네요. 자리에 앉으면 난로 위에서 끓던 오뎅국을 내어주십니다. 날씨가 추워졌는데 금세 따뜻해지는 느낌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주 메뉴는 목살인 주먹고기가 있고 갈매기, 항정살, 가브리 이렇게 특수 부위가 있습니다. 그 외 안주들도 10,000원이 넘지 않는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저희는 여러 고기를 맛보고 싶어서 4종류 고기를 다 주문해봤습니다. 밑반찬을 바로 세팅해 주십니다. 김치와 두부, 마늘종, 쌈장, 소금, 새우젓, 쌈채소와 양파, 마늘, 고추가 나옵니다. 그리고 숯불을 넣어주셨는데 신기하게 생겨서 물어봤더니 야자수로 만든 숯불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양념장 중에 신기하게 새우젓이 나오네요. 먼저 주먹고기와 갈매기살이 나왔습니다. 저 길다란 게 갈매기살인데 통째로 나온 건 처음 보네요. 주먹고기 위에 소금도 쳐주십니다. 사장님께서 고기를 직접 구워주십니다. 다 익으면 각자 자리에 한 점 한 점 놔주십니다. 이건 갈매기살인데 와, 처음 한 입 넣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맛있는 고기를 언제 먹어봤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 고기 잡내도 하나도 안 나며 씹었을 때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이 끝내주네요. 아까 보셨던 새우젓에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갈매기살의 감칠맛을 아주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시기도 하고 나갈 때까지 다 구워주셔서 행복했습니다. 목살 특성상 기름기가 적어 식감이 퍽퍽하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주먹고기는 육즙도 잘 느껴지고 고소하며 주먹고기뿐 아니라 다른 고기들도 굉장히 신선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각종 밑반찬들과 소스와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사장님께서 너무 열심히 구워주시길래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주었더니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가브리살과 항정살입니다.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잘라서 나옵니다. 근데 이미 배부른 상태에서 객관적으로 고기맛 평가를 하기는 어려웠지만 갈매기살이 제일 맛있었고 나머지 세 부위는 비슷했습니다. 여기 오시면 갈매기살은 무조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무뼈 닭발도 시켜봤습니다. 양념 안 된 고기만 먹다가 이렇게 빨간 양념을 보니 입맛이 바로 살아났습니다. 다행히 아주 맵지는 않고 매콤한 수준으로 누구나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진짜 비빔국수가 맛있다고 하셔서 먹어봤는데 일단 3,000원 비주얼이 아닙니다. 양도 생각보다 많고 달큰 새콤한 게 배불렀지만 맛있어서 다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화면 보니 이 국수는 지금도 땡기네요. 허름한 노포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저렴하면서 질 좋은 고기를 먹고 싶으신 분들은 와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육회가 땡겨서 근처 맛집을 찾아보았는데요. 계산동에 한우 낚시탕탕이 맛집이 있다고 하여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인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옛맛 불고기입니다. 계양구청 뒤편 먹자골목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없어 근처 길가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밖에 낙지들이 있는데 수조 청소 좀 했으면 좋겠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상당히 넓은 편이며 입식 테이블과 좌식 테이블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저희는 신발 벗기 귀찮으니 입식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목요일 저녁 시간이었는데 손님들도 적당히 있었습니다. 그다지 신뢰가 가진 않지만 아무튼 여러 프로그램에서 방송되었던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11시부터 밤 12시까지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낙지탕탕이와 불고기 맛집이니까 저희는 한우 낙지탕탕이 대짜를 주문했습니다. 육회, 전복, 산낙지가 들어간다고 되어 있네요. 밑반찬으로 샐러드, 고추 생선 조림, 전도 사람 수에 맞게 주었네요. 싱싱한 야채도 나왔습니다. 시원새콤한 동치미 국물도 나왔는데 정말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이 해물 순두부찌개는 정말 별미였습니다. 순두부와 꽃게, 오징어, 조개 등 해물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국물 맛이 굉장히 자극적이고 칼칼하여 술을 부르는 맛이었습니다. 주문한 피자, 탕탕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새빨갛고 빛깔 좋은 육회에 산낙지가 꿈틀꿈틀, 그리고 그 사이사이 전복들과 생마늘 슬라이스, 청양고추까지, 마지막으로 가운데 전복 내장까지 완벽합니다. 아, 지금 영상 보니 또 군침이 도네요. 정말 진짜 미친 피자 비주얼입니다. 전복이 두 개밖에 없었지만 굉장히 신선하였으며 전복 내장 또한 비리지 않고 소금장으로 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다 안 먹는다 하여 전복 내장은 다 제 차지가 되었습니다. 기본 간이 다 되어 있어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만 밋밋하신 분들은 소금장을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정말 고소하고 매콤하며 마늘과 청양고추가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전복도 꼬들꼬들 씹는 맛이 일품이네요. 산낙지도 전혀 비리지 않고 탱글탱글 쫀득한 게 맛있습니다. 쌈을 싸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육회와 산낙지를 얹어주고 전복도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쌈장까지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탕탕이를 다 먹고 아쉬워 한우 생불고기 2인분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탕탕이와 더불어 한우 생불고기도 대표 메뉴라 기대가 됩니다. 고기 때깔이 좋습니다. 팽이버섯과 당면, 파채 등등을 같이 끓여줍니다. 다 익으니까 볼품이 없어집니다. 탕탕이를 다 먹고 배부른 상태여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맛있다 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한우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질겼습니다. 가격 대비 무난한 정도인 것 같았고 다른 불고기 전문점보단 살짝 아쉬운 맛이었습니다. 불고기 때문에 재방문할 의사는 없지만 탕탕이를 먹기 위해선 재방문할 의사가 당연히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오시면 한우 낙지 탕탕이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여기는 동암역 근처인데요. 인천 살면서 이상하게 동암역은 진짜 잘 안 온 것 같은데 정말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여기에 기가 막힌 소곱창 맛집이 있다고 하여 와봤는데요. 함지박 소곱창입니다. 곱창 전골로 인천에서 꽤 유명한 곳이며 여기는 본점이고 구월동에 아드님이 하시는 2호점이 있다고 합니다. 가까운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본점은 동암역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쪽이 나름 맛집 라인인 것 같습니다. 방송 출연도 여기저기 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소주가 땡기고 곱창 마려운데 얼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살 있잖아. 아니.
뭔가 입구부터 북적북적해서 불안했지만 다행히 자리가 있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4시부터 새벽 2시까지이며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처음 들어와서 놀란 게 뭐냐면 진짜 정말 매우 너무너무너무 과하게 시끄럽습니다. 뭐 저희는 이런 분위기도 좋아해서 상관없지만 아무튼 참고 바랍니다. 내부는 생각보다 넓고 테이블도 10개 정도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전골만 있는데 볶음밥은 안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곱창구이와 볶음밥도 있었으나 전골이 잘나가 전골에 집중하고 회전율 때문에 빼버린 것 같네요. 구이는 그렇다 치고 볶음밥은 좀 아쉽습니다. 밥 드실 분들은 공깃밥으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전골 소짜와 차돌박이 샤브샤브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하자마자 밑반찬이 바로 나옵니다. 밑반찬은 단무지 무침, 어묵볶음, 마늘, 고추장아찌, 김치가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마늘장아찌와 단무지 무침 2개가 나와 정말 좋았습니다. 제일 작은 걸 시켰지만 꽤 푸짐해 보입니다. 차돌박이가 올려져 있고 버섯들과 깻잎, 다양한 야채가 들어있습니다. 밑에는 곱창이 들어가 있겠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오셔서 어느 정도 뒤적뒤적 해주십니다.
기본으로 차돌박이가 들어가 있지만 부족할 것 같아 추가로 차돌박이를 주문했습니다. 솔직히 양은 가격 대비 적긴 한 것 같았는데 저희는 뭐 적당했습니다. 이걸 보니 편집하면서 또 군침이 도네요. 어느 정도 익으면 라면 사리 넣으신 분들은 라면과 떡을 먼저 드시면 됩니다. 떡은 진짜 어딜 넣어도 맛있는 사랑입니다. 저희는 전골 고유의 맛이 사라질까봐 사리는 넣지 않았습니다. 차돌박이도 정말 부드럽고 입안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고기가 얇아 진한 전골 양념이 아주 잘 배어 있습니다. 현장음 들어보시면 좀 시끄럽죠? 이 국물이 정말 판타스틱합니다. 여기서 바로 그냥 소주 5병 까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칼칼하고 얼큰하고 자극적이어서 입맛에 안 맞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습니다. 전골에 김치가 많이 들어가 있어 시큼하거나 김치찌개 맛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밸런스 조합이 아주 잘 되어 있어 맛이 아주 진하고 좋았습니다. 곱창도 질기지 않고 오동통하며 냄새도 안 납니다. 누린내도 진짜 안 나며 쫄깃한 게 아주 부드러웠습니다. 안에 곱들이 흘러 끓일수록 국물 맛이 진해집니다. 곱창 정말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네요. 묵은지의 시큼한 맛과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친구가 곱창을 덜어주길래 감동받아서 뭐냐고 했더니 <laughs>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건 감자가 적습니다.
나 곱창 별로 안 좋아해.
감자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끓이면 곱창이 질겨지고 쓴맛이 좀 나니 얼른 얼른 집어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곱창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껴 먹지 말고 팍팍 흡입하시면 됩니다. 곱창 좋아하시면 꼭 가보세요. 그리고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천 계산동에 위치한 유래초밥입니다. 회는 물론 생선구이, 찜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경인교대역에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계산시장과 상당히 가까이 있습니다. 물론 테레비에도 나왔던 곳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저녁 시간이긴 했지만 역병이 도는 시국에 한자리 빼고 만석이었습니다. 저기 한자리 있네요. 일식집 인테리어입니다. 이쪽 말고 저쪽 반대편에도 테이블이 몇 개 있는데 그쪽도 만석이었습니다. 좀 늦게 왔으면 기다릴 뻔했습니다. 손님들이 엄청 오네요. 메뉴판입니다. 메뉴가 너무 많아서 대표 메뉴인 생선회 대짜를 시켰습니다. 시사모 빼고는 전부 국내산입니다. 기본 안주들이 나왔습니다. 우동국물, 땅콩, 두부, 샐러드, 누룽지, 번데기 등등 나왔습니다. 기본 안주만 봐도 푸짐하네요. 우동 국물은 그냥 아주 평범한 맛입니다. 술 한잔하며 메인 메뉴를 기다립니다.
서비스라며 멍게 개불이 나왔는데 무슨 메뉴를 갖다 줄 때마다 서비스라고 해서 이게 전부 다? 직원분이 외국인 분이라 뭔가 서툴러서 그냥 전부 서비스라고 말하는 건지 초장 주는데도 서비스라고 하는 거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된장, 와사비, 생강, 락교, 막장도 세팅해줍니다. 메인 메뉴 숙성 광어회가 나왔습니다. 금가루도 뿌려주시네요. 일반적으로 먹었던 회 모양과 많이 다릅니다.
광어인데도 3kg가 넘는 광어야. 그러니까 이게 조그만 광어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두껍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얼마든지 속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요. 엄청 두꺼워가지고.
어? 이 옆으로 가는 거. 근데 이 후 두께는 못 속여.
네, 그러니까 이거 엄청 두꺼워가지고.
3kg가 넘는 광어야. 완도 광어.
사장님이 직접 광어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말 두껍고 윤기가 반지르르 하죠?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초장 막장에 찍어 먹어도 엄청 맛있습니다. 숙성회라 두께도 두꺼워 엄청 탱탱하고 쫄깃했습니다. 여태 먹었던 회 중 차원이 다른 회였습니다. 왜 손님이 많은지 알겠네요. 홍어회, 병어회가 나왔습니다. 홍어회는 진짜 역겨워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용기 내서 먹어봤습니다. 일단 먹기 전에 냄새를 맡아봤는데 진짜 푸세식 화장실 암모니아 똥 썩은 냄새가 났습니다.
이거 진짜 먹는 거 맞아?
용기 내서 먹어봤는데 생각보단 고소했지만 끝맛이 시궁창 썩은 맛이 났습니다. 친구가 안 먹는다 하여 냄새만 한번 맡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 냄새만 맡아봐. 어? 아, 냄새 한번 깊숙이 한번 냄새 맡아봐. 병어회는 식감도 정말 좋고 으득으득 부드럽고 고소했습니다. 구운 빙어입니다. 이것도 진짜 정말 고소했습니다. 알이 꽉 찬 빙어였는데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회보다 이 소라가 제일 괜찮았습니다. 아직도 그 맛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찾아보니 스키다시는 상황에 따라 메뉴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김치전도 당연히 맛있겠죠? 기본 안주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서 정말 놀랐습니다. 35,000원 내고 정말 다 못 먹을 정도로 많이 나왔습니다. 손님이 끊이질 않는 곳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자주는 아니더라도 회 먹을 때면 무조건 여기로 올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긴 부평시장역 4번 출구입니다. 부평 사는 친구가 극찬을 하는 식당이 있어 오랜만에 와봤는데요. 부평은 예전에 비해 달라진 것이 없는 곳 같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녹두 빈대떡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부평시장역 4번 출구에서 1분 컷 가능한 거리이며 주차가 어려운 곳 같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술을 부르는 세월이 느껴지는 노포 느낌의 간판이 마음에 듭니다. 밖에서 대충 봐도 뭔가 만성 느낌이라 불길했습니다만 다행히 손님 한 팀이 바로 나가네요. 운이 좋은 날입니다.
밖에서 보는 것과 달리 내부가 작아 굉장히 북적북적합니다. 역시 내부도 세월이 느껴지는 술이 술술 들어갈 듯한 분위기로 왠지 퇴근하고 막걸리 한잔 하시는 제 친구처럼 아재들이 많을 것 같은, 아무튼 분위기도 합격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맛집의 조건을 갖춘 단출한 메뉴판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빈대떡은 필수로 시켜야 하는 메뉴이고 그 외로 골뱅이 무침이나 도토리묵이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녹두 해물 빈대떡과 도토리묵을 주문했습니다. 양파 절임과 양념간장, 잘 익은 깍두기가 밑반찬으로 나옵니다. 아, 깜빡했네요. 영업시간은 오후 4시부터 11시까지이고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빈대떡이 나오기 전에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을 해야겠죠. 지평 막걸리라고 저는 처음 본 막걸리입니다. 달달하고 시원한 게 좋습니다. 보기에도 엄청 두툼한 빈대떡이 4등분으로 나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바삭해 보이고 구수한 냄새가 코를 자극시킵니다. 원래 이런 건 이 끝부분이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특별하게 들어간 해물은 없고 오징어가 보이네요. 으깬 감자나 고구마 대신 녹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이라는 표현이 제일 어울리는 게 바로 여기 빈대떡인 것 같습니다. 약간 고롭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촉촉함과 부드러움이 마치 파이를 먹는 느낌도 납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라 간장을 찍어 먹어도 맛있고 양파 절임이랑 같이 먹는 게 제 입맛에는 딱이었습니다. 양파 절임의 새콤달콤한 맛과 빈대떡의 담백한 맛이 찰떡입니다. 기름에 튀기듯이 부쳐낸 전이다 보니 기름 냄새가 쉽게 물릴 수 있는데 오징어 향이 기름 냄새를 조금이나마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도토리묵이 산처럼 나왔습니다. 사실 도토리묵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옆 테이블에서 먹고 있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 주문했습니다. 떨지도 않고 양념된 싱싱한 채소들과 같이 먹으면 야들야들한 게 괜찮았습니다. 맛은 둘째치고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도토리묵도 빈대떡을 먹기 위한 재료일 뿐입니다. 오늘 야채만 너무 배부르게 먹어서 건강해진 게 아주 조금 느껴집니다. 많은 분들이 빈대떡 먹으러 광장시장 가고 그러시는데 거기 가면 사람들도 바글바글하고 힘들게 고생하지 마시고 부평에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여기 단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화장실이 재래식이어서 아주 불편합니다. 오시기 전에 필히 다 싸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테이블도 6개 정도고 손님들도 계속 옵니다. 계속 계속 진짜 계속 옵니다. 그래서 약간 오래 앉아있으면 눈치 보이는 점? 이거 말고는 비오는 날 생각날 것 같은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